2025년 8월 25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 하루가 더욱 빛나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의 띠별 운세 시작합니다. 쥐띠 48, 60, 72, 84, 96, 08. 오늘은 관찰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말보다 눈으로 읽는 것이 더 많은 걸 알려줄 거예요. 소띠 49, 61, 73, 85, 97, 09. 계획에 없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충분히 검토하면 기회가 됩니다. 호랑이띠 50, 62, 74, 86, 98, 10. 기대하지 않았던 칭찬이 에너지를 줍니다. 당신의 노력이 드러나는 날이에요. 토끼띠 51, 63, 75, 87, 99, 12. 누군가의 말보다 당신의 직감이 더 정확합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용띠 52, 64, 76, 88, 00, 12. 감정의 기복이 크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야 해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산책이 도움됩니다. 뱀띠 53, 65, 77, 89, 01, 13. 협상의 기회가 온다면 긍정적으로 접근해보세요. 윈윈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말띠 54, 66, 78, 90, 02, 14. 오늘은 행동보다 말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실천이 신뢰를 가져옵니다. 양띠 55, 67, 79, 91, 03, 15. 실수가 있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다음의 태도입니다. 원숭이띠 56, 68, 80, 92, 04, 16. 일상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작은 장소 이동이라도 해보세요. 분위기가 바뀝니다. 닭띠 57, 69, 81, 93, 05, 17. 지인의 조언 속에 힌트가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보세요. 개띠 58, 70, 82, 94, 06, 18. 꾸준히 해오던 일이 인정받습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했던 걸 증명받는 날이에요. 돼지띠 59, 71, 83, 95, 07, 19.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단, 계약이나 약속은 서두르지 말고 꼼꼼히 확인하세요. 오늘도 운수대통 하루 보내세요.